안녕하십니까. 공인회계사 한창연입니다. 오늘은 어 이제 막 세금 보고가 이제 임박해 갖고 어 이제 어떻게 하면 좀 절세하고 뭐가 또 혜택이 없나 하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때가 됐습니다. 어 부양가족을 데리고 있으면 어 부양가족이 있는 경우에 혜택이 뭐가 있는지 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부양가족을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만약 부양가족이 없으면 없는 거죠. 그러나 부양가족이 있음으로 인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tax credit이 어, 네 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 여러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공제, 면세, 뭐 여러 가지인데 tax credit이라는 게 있, 있습니다. 이 tax credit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내야 될 세금에서 어, 공제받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어, 과표 대상, 과세 대상에서 공제받는 게 아니고, 즉 내가 오만 불 수입에서 항목 공제를 해갖고 만 불을 공제받아서 사만 불이라는 세금을 내는 그 만 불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사만 불에 세금이 만 불 나왔는데 그 만 불 세금에 대해서 dollar to dollar 바로 어, 세금을 어, 공제 어, 없애주는 것이 tax credit입니다. 어, 그래서 이게 tax 뭐 세금 어, 크레딧이라고 해서 굉장히 큰 효과를 보는 건데, 부, 부양가족을 가지고 데리고 있을 경우에 내가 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저소득 근로 혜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Earned Income Tax Credit입니다. Earned Income Tax Credit. 근로소득입니다. 불로소득은 해당되지 않고 근로소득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만 해당이 되는 건데, 어, 세 명 이상의 자녀를 갖고 있으면 육천육백, 아, 육천오백오십칠 불까지 혜택을 줍니다. 두 명 이상의 자녀는 오천팔백이십팔 불인데, 이건 뭐냐면 어, 미국에서 알다시피 내가 만 불을 벌었습니다. 근데 내가 자녀를 데리고 있어요. 그러면 다 기본공제 다 제하고 세금은 없습니다. 그러나 만 불에 대해서 사회복지세는 내야 됩니다. 십오 점 삼 퍼센트. 그럼 천오백삼십 불이 내야 됩니다. 그러면 천오백삼십 불 그 세금을 안 낼 수도 없고, 내면은 너무 힘들고, 그래서 어느 정도 소득이 이하가 되는 사람들에게는 어느 정도 세금 혜택을 주자고 하다 보니까 이것이 점점 금액이 올라가다 보니까 어떤 때는 어, 한 이만 불, 삼만 불 때만 보고를 해도, 예를 들어서 이만 불 보고하면 십오 점 삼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삼천 불 세금을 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명의 자녀가 내가 있으면 오천팔백 불을 혜택을 봅니다. 그럼 오천팔백 불에 삼천 불 social tax 내고 이천팔백 불을 나는 거꾸로 한 푼도 안 내고 돌려받게 되고, 나는 그 삼천 불에 대해서 social social tax 낸 걸로 기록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보면은 어, 내 친구는 세금 한 푼도 안 냈는데 세금을 돌려받는데 왜 나는 열심히 직장 생활하면서 세금을 냈는데 돌려 못 받고 뭘 더 내래요? 이제 이렇게 억울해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녀, 인컴도 그분은 적을 뿐더러 자녀가 있었기 때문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이 자녀가 어떤 자녀냐? 무조건 자녀라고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십칠 세 이하의 자녀를 데리고 있거나 아니면 십팔 세에서 이십삼 세까지의 대학생, 학교 학생, 풀타임 학생인 경우는 이십삼 세까지, 만일에 어, 학생을 풀타임 학생이 아닌 경우에는 십칠 세까지의 자녀를 갖고 있으면 이 혜택을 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조심할 것은 어, 이 자녀나 부모가 합법 한 분이라도 합법적인 거주자가 아닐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되질 않습니다. 어, 따라서 어, 소셜 넘버를 필히 갖고 있어야 되고 합법적인 거주자 신분 이상이 돼야 됩니다. 또 근로소득이어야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일한 건 없고 부동산으로 이만 불 벌고 내가 두 자녀를 데리고 있기 때문에 나는 어 뭐 세금이 없지만 이 earned income credit을 신청하겠다. 안 됩니다. 크레 근로소득이어야 됩니다. 근로소득이라는 건 뭐냐? 근로소득과 불로소득의 차이점은 거의 기본이 제일 중요한 것이 사회복지세를 내느냐 안 내느냐입니다. 불로소득은 사회복지세 대상이 되질 않습니다. 근로소득은 사회복지세 십오 점 삼 퍼센트를 본인이 부담을 해서 내야 됩니다. 따라서 십오 점 삼 퍼센트 Social Security tax를 내야 되는 소득이 발생했을 때는 이 자격이 됩니다. 어, 여분으로 말씀드리자면 어떤 분들은 이럽니다. 어, 나 세금을 시, 세금 보고를 십만 불씩 매년 한 거 했는데 내 소셜 시큐리티 그 statement를 일 년에 한 번씩 받아보면은 뭐 삼만 불 이렇게 대해서 났다고 돼 있는데 이거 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금 보고는 불로소득까지 포함해서 십만 불 보고했을지 모르지만 근로소득은 삼만 불이었던 얘기죠. 나머지 칠만 불은 불로소득, 은행 이자, 임대 수입, 뭐 이런 그 배당금, 이런 일하지 않고 번 돈은 어, 그 소셜 시큐리티하고는 아무 연관이 없다는 것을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coughs> Child Tax Credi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이 Child Tax Credit은 십칠 세 미만의 자녀, 아까, 아까 앞에서도 어, Earned Income Credit은 십칠 세 미만의 자녀나 아니면 십팔 세에서 이십삼 세까지 풀타임 학생을 포함시킨다 그랬죠. 근데 이거는 상관, 학생이고 상관없습니다. 십칠 세 미만의 자녀에 대해서는 일 인당 이천 불씩 세금을, 어, 세금 혜택을 줍니다. 그러니까 크죠. 어, 내가 낼 세금에서 이천 불씩 일 인당 공제해 줍니다. 그리고 어, 이천 불씩 공제해 주는데 세금을 다 공제하고도 남았어요. 그러니까 다 공제 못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낼 세금이 예를 들어서 어, 뭐 삼천 불인데 두 명이면 이천 불이면 이천 불이면 사천 불이죠. 그러면 나는 천 불, 그러니까 세금 혜택은 사천 불인데 내가 내야 할 세금은 삼천 불이에요. 그 나머지 천 불을 돌려주는 그런 refundable tax credit입니다. 그러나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천사백 불까지만 maximum 돌려줍니다. 세 번째로 할 수 있는 게 그 부양가족 세금 혜택인데 dependent tax credit입니다. 이 dependent tax credit은 하나 조심할 것은 이 그냥 일 인당 그냥 저 뭐야 그 오백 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인당 오백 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혼돈하지 말아야 될 게, 혼동하시는 경우가 뭐냐면 child 아니면 dependent care credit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이거는 뭐냐면 십삼 세 이하의 자녀를 집에 놔두고 부부가 일을 하러 나갔을 경우에는 그 자녀를 십삼 세 이하는 집에 혼자 못 두게 돼 있기 때문에 부득이 베이비시터나 아니면 보육원이나 after school에 맡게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들어가는 비용을 혜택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이제 child care 아니면 dependent care expense credit이고 이거는 dependent tax credit입니다. 일 인당. 그러니까 아까 말한 십칠 세 이상의 자녀나 내가 모시고 있는 부양가족으로 할 수 있는 부모나 이런 사람들이 있었을, 동생이 식구가 있었을 때는 내가 일 인당 오백 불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교육비가 혜택이 되겠습니다. Education, education tax credit인데 두 가지로 기본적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American Opportunity Credit과 Lifetime Credit 이렇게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American Opportunity Credit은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대학교 학생들 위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즉 처음에 들어가서 사 년 동안에 사 년 동안에 어, 매년 그 낸 학비에 학비에 이천오백 불, 학생 한 명당 이천오백 불씩 어, 세금을 공제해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이것은 그 만일에 오 년을 다녔다. 내가 대, 우리 애가 오 년을 다녔더라도 일, 이, 삼, 사, 사 년까지만 되고 나머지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나머지는 아까 나중에 말씀드릴 lifetime credit으로 청구할 수 있지만 이 opportunity credit이 더 강하고 어, 혜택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천오백 불씩 하는 데는 딱 네 번, 평생에 네 번 어, 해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이렇게 아마 그 규정을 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평생에 under에서 네 번을 다니면서 학비에 대해서 이천오백 불까지 학생당 어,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Life Learning 어, 크레딧이 있습니다. 이것은 학생이 얼마가 되던 만불 tuition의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내, 내가 다니고 제 집사람이 다니고 어, 우리 애가 어, 뭐 대학원을 다니고 뭐 해서 하여튼 만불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이천 불 통합입니다. 아까 그 American Opportunity Credit은 학생당 이천오백이지만 이거는 그냥 통틀어서 세금 납세 가정에 이천 불까지 혜택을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단 이 Lifetime Credit은요, 어, 앞에 그 American Opportunity Credit은 어, credit, degree 프로그램이지만 이건 degree 프로그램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Continuing Education 아니면 CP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그 그러니까 그 non degree, non credit 코스를 다녀도 공부를 하고 있고 학교에 등록을 하면 accredited school에 여러분께서 pay 하셨다면은 어, 거기서 해당이 되겠습니다. 만약 이것이 해당될 때는 국세청 양식 팔팔육삼을 작성하고 또 한 가지 교육기관에서 천구십팔 티, tuition의 약자 T가 됩니다. 천구십팔 티를 어, 그 학교에서 학비를 얼마를 냈는지 거기에 대해서 확인서를 받아 두셔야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참고로 하나 하면은 어, 이제 여러분들이 세금 보고할 때 보면 married filing joint, separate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이 credit들은 married filing joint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 물론 head of household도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married filing separate를 하게 되면은 이 크레딧들이 해당이 안 되는 크레딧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earned income credit, married filing 부부가 separate 했을 경우에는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Education credit, 부부가 married filing separate 때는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크레딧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married filing separate이 married filing joint보다는 불리하다는 조건이 있지만 또 가끔 가다가 유리할 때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married filing separate가 어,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거의 어, 특별한 이유 없으면 married filing joint가 일반적으로 유리하고 만약 married filing separate를 택하셨을 경우에는 이런 education credit이라든가 child earned income credit이라든가 tax credit을 잃어버릴 어, 그 가능성이 많으므로 전문가 잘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